오늘은 명심보감 팔십일 강을 하겠습니다. 요 제목은 내가 조금 썼네요. 자신의 정신은, 당신의 정신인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 이거 아주 여러 번 얘기하는 겁니다. 자신의 정신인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 그러면 자신을 알게 되니라. 알게 된다 이게. 자신을 알게 되네. 그렇죠? 자신 정신의 신을 믿고 기도하는데, 에, 기도하고 믿고 기도하고 배우는데 자신을 모르겠어요. 자신을 알게 된다. 이게. 자신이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자신이 자신의 뒤 돌아, 자신이, 에, 자신의 뒤를 돌아보라. 어, 뒤를 돌아보라 이거예요. 자신을 알고 뒤를 돌아봐라. 자신이 어리석은 점은 없는가? 음, 어리석게 어, 생각한다든가 어리석은 건 없는가? 슬기와 지혜가 있는가? 뒤돌아보고 생각하라. 나는 슬기와 지혜를 어, 배우고 있는데 슬기와 지혜가 좀 있는가? 뭐 이런 걸 얼마나 있는가? 뭐 이런 걸 뒤돌아봐야 자신을 알아야 알지요. 어, 자신의 정신인 신은, 자신의 정신인 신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시, 하시었던, 하셨는데, 어, 자신의 정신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믿고 기도하고 배움에 게을리지 않아야 하는다. 게을러서는 안 된다 이지. 예. 신, 자신의 정신, 신을 믿고, 어, 기도하고, 어, 배워라. 이 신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신인데 믿고 기도하고 배움에 게을리하지 하지는 않는가 생각해보라 이거죠. 뒤돌아보라 이거죠. 어, 자신의 신은 늘 나와 함께 하신다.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 슬기와 지혜를 얻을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건 제가 제목을 쓴 거니까 들어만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본문에는 인, 참을인자, 일, 인, 일시지분이면 면백일지운이라. 이게, 어, 한때 분노를, 이거, 어, 지분, 분자, 이거 분노할 분자인데, 한때 분노를 참으면, 한때 분노를 참으면, 분노를 참으면 백 일 동안은 근심을 면할 수가 있다. 에, 면백 일 지운이라. 근심할 우, 어, 근심할을 면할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거 분노를 참아라 이거예요. 분노를 참아야지. 분노를 참지 못하면 음, 이거 오래 살지 못해요. 속병이 생겨요. 뭐 화병이 생겨요. 분노는 참아야지. 참지 않으면은, 요건 제, 제가 댓글을 쓴 겁니다. 어, 참아야지. 참지를 않으면 어, 화병이 생긴다 이게. 그 화병은, 화병에 걸리면 약이 없어요. 그 약은 어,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 믿음. 음? 화는, 그 화는 화병의 약은 믿음인데, 이렇게 되면 믿음이 없는 거죠. 화병이 나서 그러면 믿음이 없어, 없기 때문에 믿어야 돼요. 어, 자신의 정신 신을 믿고 기도하고 배워라. 그 왜 제목도 내가 그렇게 썼지 않습니까? 분노는 어, 참아야 된다. 그 어, 분노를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라. 어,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화를 참게 된다. 어, 믿고 기도하고 배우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어, 화를 참게 된다. 예, 그런 뜻입니다.